저는 제가 어, 다른 그 육아하시는 유튜버 분들 보면 막 애기 키우면서도 유튜브 영상을 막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꼬박꼬박 그렇게 올리시고 해서, 아, 나도 애기 재우고 이렇게 영상 찍고 편집해서 올리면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조리원에서 집에 오니까 그날부터 전쟁인 거예요. 하루가 유축하기, 분유 주기, 애기 트름시키기, 애기 재우기, 울면 달래주기, 기저귀 갈기, 목욕시키기, 로션 발라주기 뭐 요런 것들 하고 나면은 그냥 하루가 끝나요. 한 가지 깜빡한 게 있는데 아기 빨래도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남편 출근하는 거에 힘들지 않았으면 해가지고 남편은 그냥 따로 작은 방에 재우고 있고, 어, 제가 맡아서 애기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 새벽에도. 남편은 남편대로 또 일을 해야 되고, 저는 그 애기 케어하는 게 지금 저의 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한 두세 시간? 두세 시간 정도 한 번 일어나가지고 우유를 먹고 있거든요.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조금 이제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어가지고 낮 시간에는 일부러 제가 조금 더 막 말을 많이 걸고 하면서 노래도 들려주고 이렇게 하면서 낮 시간에 조금 더 깨있게 만들어주려고 하고, 밤에는 어두운 분위기로 해가지고 조금 잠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런 그런 습관들을 좀 만들어주려고 나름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리원에 있을 때까지가 진짜로 천국이었던 것 같고, 조금 힘들긴 하지만 백 일의 기적, 백 일의 기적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거 기다리면서 잘 버텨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기 둘을 키운 친구가 유팡 젖병 소독기 물려줬거든요. 너무 고맙게 깨끗하게 잘 쓰고 물려줘서 청소 살짝 해서 이제 저희도 써보려고 하고 있어요. 유팡 필수품. 그리고 분유랑 같이 수유하고 있어가지고 베이비 브레짜 이것도 필수품. 진짜 새벽에 정신없을 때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브레짜 이모님이라고 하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리고 또 필요한 거 이거 분유포트거든요. 보르르라고 하는 분유포트 많이 쓰시긴 하던데 저는 비교했을 때 이게 보르르보다 좀 더 저렴하고 거의 기능이나 뭐 그런 것들이 비슷해가지고 제품 재질 이런 것도 비슷하고 그래서 이걸로 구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뭐 괜찮아요. 이것도 백 도씨로 끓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사십오 도씨로 식혀서 베이비 브레짜에 넣었다가 그걸 가지고 분유를 만드는 거거든요. 요거 없으면 또 큰일 날 뻔했어요. 모유 유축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기가 먹는 양만큼씩 나오면 좋다고 하는데 지금 저희 아기가 육십에서 팔십 밀리리터 정도 먹고 있어요. 알맞은 양이긴 한데 어, 문제는 제가 아기의 그 매 끼니마다 육십씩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음, 일단 저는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세네 번 정도 유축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씩 나오고 있어요. 이거를 냉장 보관해놨다가 냉장 보관은 삼, 사일 정도까지 가능하거든요. 요거를 다시 중탕해서 먹이면 됩니다. 중탕할 때는 음, 오십 도, 오십오 도 이 사이로 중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더 높은 온도에서 중탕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그 좋은 성분들이 다 파괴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저귀 갈고요. 그리고 분유도 먹고 그렇게 차례대로 진행할게요. 쭉쭉. 우와, 슈퍼맨 같다. 너무 멋있다. 대단해요. 너무 멋있어요. 좀 많이 먹이고 수유텀을 줄이고 싶은데 이만큼이나 남겨가지고 아마 또 자다가 깰 것 같아요. 조금 더 먹으면 안 되겠어? 트립트립 하이체어 오 개월 만에 받았고 이렇게 구성품들을 나열을 해봤습니다. 이제 조립을 하려고 하는데요. 하이체어 기다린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저희 아기가 바닥 생활은 아무래도 고양이들 때문에 힘들 것 같고, 특히 이 친구 도토리가 제가 바닥에 누워있을 때도 저를 밟고 지나가요. 혹시라도 바닥에 아기를 내려놓으면 아기를 밟고 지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newborn 세트를 설치를 해가지고 아기를 올려놓을 생각입니다.
벌써 newborn 세트 밖으로 발이 튀어나가요. 아, 너무 아쉽다. 음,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또 너무 흥분하는 경향이 있거든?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맛있지? 응? 엄마 쭈쭈보다 이게 더 맛있지? 응. 비싼 거야. 많이 먹어.